네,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드디어 세네갈로 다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날짜는 약 한 시월 말 정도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때 세네갈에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국가 비상사태, 그리고 뭐 공항 폐쇄, 도시간 이동 폐쇄, 모임 금지 명령을 내려서 제가 지난 사월 말에 황급히 한국에 들어와 가지고 약 한 육 개월 정도 시간이 지났습니다. 제가 없는 동안 세네갈에서 새마을 운동은 그냥 꾸준히 계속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또 특히 우리는 벼농사가 주가 타켓이기 때문에 제가 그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해서 벼농사 기술 지도를 계속 꾸준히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생각보다 좋은, 음, 성과를 거뒀고, 어, 이제 다시 이제 저는 세네갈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물론 지금 코로나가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고, 특히 유럽 쪽에 제이 차 그 코로나 대유행이 시작됐어요. 그래서 상당히 좀 위험한 감은 있지만은, 음, 올해를 이제 어떤 연말 정산하는 의미에서 뭐 예산이라든가, 어, 하나밖에 없지만은 직원 또 재계약 문제, 또 은행 계좌 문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어서, 어, 세네갈을 꼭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바로 이제 세네갈입니다. 지도에서 보면 이제 서쪽 끝이죠. 한국에서 세네갈로 가는 다이렉트 노선은 없고 두 가지가 있어요. 프랑스를 경유해서 가는 방법이 있고, 에티오피아를 경유해서 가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사우디아라비아, 어, 이쪽 그 유에이 아랍에미레이트를 경유해서 가는 경우가 있는데, 어, 주로 이제 많이 가는 경로가 이제 프랑스 파리를 경유해서 갑니다. 한국에서 파리까지 약 한 열세 시간 정도, 어, 겨울에는 약 한 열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바람 방향 때문에 한국 열세 시간 갔다가 여기서, 어, 다시 세네갈까지 여섯 시간 정도 걸립니다. 중간에 물론, 어, 쉬는 시간이 있어 가지고 총 걸리는 시간은 약 한 스물두 시간 정도인데, 이쪽 프랑스, 에어 프랑스를 타고 가기 때문에 비행기는 좋고 이 노선이 가장 짧은 대신에, 어, 돈이 좀 많이 비쌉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는 노선은 이제 많이, 사람들이 많이 가는 노선이 에티오피아입니다. 어, 여기는 이제 굉장히 가격이 저렴해요. 시간은, 어, 이쪽보다는 조금 더 걸리는데, 한국에서 에티오피아 갔다가 에티오피아에서 또 한 군데를 더 들립니다. 보통은 이제 가나를 들릴 수도 있고, 어, 아니면 요, 이쪽 가나 쪽에 있는 나라 중에 어떤 하나를, 어, 주로 하는데, 주로 이제 가나를 들리는 경우가 많죠. 가나에 갔다가 세네갈로 가는 경우가 많고, 음, 요런 이제 두 가지 노선이 크게 이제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에티오피아로 가는 노선이 뭐 거의 없어요. 한 달에 한 편 정도밖에 운행을 안 합니다. 과거에는 뭐 거의 매일 운행을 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한 달에 한 편 정도, 그것도 그때 가봐야 안다, 그런 답변을 들었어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지금 파리를 갔다가 일로 가는 노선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파리에 워낙 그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하는 바람에 어, 살짝 좀 겁은 납니다. 제가 이제 파리 공항에 한번 가봤더니만은 이 공항 직원들이 전혀 마스크를 쓰고 있지 않습니다. 이 마스크에 대한 인식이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높지 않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놀랐고요. 선진국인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프랑스 코로나 확진자 현황입니다. 여기가 이제 일 차 유행했던 사월, 올해 사월에 약 한 평균 한 오천 명 정도 일일 확진자가 나왔는데 지금 이 차 유행에는 지금 뭐 엄청나게 솟았습니다. 여기에 비해서 약 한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어, 시월 십일에는 약 한 이만 명이 넘었어요. 일일 확진자가. 대한민국 일 년에 걸린, 걸릴 수 있는 확진자가 거의 뭐 하루 만에 다 나온 거죠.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많이 걸립니다. 이 많이 걸린 이유는 바로 이제 프랑스 칠, 팔월 달에 휴가 기간이 있습니다. 이 휴가 기간, 이 그전에는 뭐에 코로나 때문에 통제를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아주 답답해했죠. 칠월, 팔월 달에 갑자기 풀리면서 어, 휴가를 갈 수 있게 허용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모든 사람들이 이제 휴가를 가다, 갔다 오니까 바로 이렇게 코로나가 이제 급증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예, 프랑스 사람들은 휴가를 뭐 거의 전투적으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 칠월, 팔월 약 한 달 내지는 두 달 정도, 어, 거의 뭐 휴가를 안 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국민들은 그 앞에 그 일하는 기간을 이 휴가 가기 위해서 일한다 할 정도로, 어, 휴가를 아주 많이 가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 사람들이 전부 이렇게 접촉하면서 이 코로나를 다 옮긴 거죠.
한국에서 한 육 개월 정도 지내다가 다시 세네갈로 들어가려니까 뭐 약간의 불안감, 두려움 이런 것들이 또 있어요. 어, 제가 여기 오자마자 한 달 이내로 다시 들어갔으면 그런 게 안 생길 텐데 한 육 개월 동안 다시 한국에 적응하다 보니까 아우, 이 세네갈이 또 멀게 느껴지네요. 세네갈 가서도 그 세네갈 현지에서 일어나는 상황들을 아주 자세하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제 올리려고 합니다. 어, 뭐 우리 유튜브가 구독자가 지금 많이 늘었어요. 지금 백육십 명 정도로 지금 늘었는데 꾸준히 그 세네갈 유튜브, 세네갈 새마을 유튜브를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